석방하라! 석방하라! 예. 재난 문자가 온 줄 알 겁니다. 아주 그냥 예, 휴대폰이 없으니까 우리 시민들의 목소리가 아마 어, 전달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우리 오늘 하루 종일 또 어, 재판에서 변론으로 수고해 주신 어, 유성수 변호사님 모시고 어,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승수 변호사입니다. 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장관님의 마음도 어, 이미 그 편지 여러분들께 우리 자유국민께 어, 드리는 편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관님 당신의 석방이 우리 애국 국민들에게 용기를 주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셨습니다. 본인이 석방되는 건 사실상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군 사령관들이 아직 석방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먼저 앞서서 법정투쟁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이후에 이 특검이라는 자들, 그리고 판사라는 법복을 입은 법관들이 무슨 이유를 써서든 영장을 발부하고 계속해서 구속할 것이 너무나 명백했기 때문에 장관님은 앞서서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신이 석방되는 것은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무엇보다 용기를 주는 재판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아쉽게도 그렇게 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여러분들께서 우리 장관님에게 용기를 주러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장관님은 우리 애국 국민들이 그 추운 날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싸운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장관님 저 안에 계시니까 아무것도 모르실까요? 아닙니다. 이재명 대가리의 천배로 똑똑하신 분입니다. 제가 이재명하고 비교를 해서 또 갑자기 결례를 범한 것 같은데, 예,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그죠? 예. 오늘 형사 삼십사 부라는 작자들의 법복을 입은 이자들의 영장 발부는 이재명에게 유죄를 내린 자신이 너무나 비천하고 비루해서 이재명에게 사죄를 보내는 김용현 장관에게 영장을 발부하고 인신구속을 함으로써 이재명에게 잘못했으니까 살려주세요 하는 바로 청탁 재판이었습니다.
특검이 이야기하면, 특검이 공소장 몇 장으로 이야기하면 누구나 잡아놓을 수 있습니다. 이 나라. 이걸 바로 야만 국가라고 하는 겁니다. 법치가 무너진 국가는 야만 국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 야만의 야수를 자처하고 권력의 개가 되기를 자처하는 자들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의 법관이라는 이름으로 법복을 입고 판사라고 깝죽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자들과 얼굴을 맞대고 계속해서 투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자존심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하고 같은 대등한 지위에서 국사를 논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치욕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관님께서는 그 모든 오욕의 시간을 지금 온몸으로 받으면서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싸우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에 제가 앞으로 부탁드릴 것 때문에 오신 건 아니지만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듣기로 오늘 장관님 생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생신도 호국보훈 그 자체야, 우리 장관. 유월 이십오일에 빨갱이들하고 싸우려고 태어나신 거예요. 그게 바로 김용현 장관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신 축하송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염치불구하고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장관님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관님. 생신 축하합니다. 이거 우리 애국 국민들께서 주시는 장관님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서 주시는 꽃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일도, 내일도 저 추악한 법복을 입은 법조 브로커들하고 저희는 얼굴을 맞대고 하루 종일 재판을 해야 됩니다. 어, 장관님에게 또 힘을 주십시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도 장관님은 직접 뵙고 말씀드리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여러분들께 무한한 감사와 여러분들께 응원을 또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응원해가면서 끝까지 함께 싸웁시다. 싸웁시다. 자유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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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유성수 변호사님, 예, 고생하셨는데 다시 한번 힘차게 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오늘 밤늦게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사십 분인데요. 원래는 이십 분 뒤에 걸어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가 어, 다 같이 환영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 무도한 자들이 지금 어, 붙잡고 있습니다. 이 특검 그리고 판사 이놈들이 지금 붙잡고 있는데 인신구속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것은 불법 인신구속이고 범죄입니다. 예. 자, 저는 클린선거 시민행동의 옥은호고요. 제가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 이재명은 지금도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놈은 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피고인 주제에 쳐 돌아다니고 있고 이미 유죄 판결 받아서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았어야 되는데 비겁하게 대법원이 확정 판결을 하지 않고 서울고법에 돌려보내서 파기환송을 해서 아직도 쳐 돌아다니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 이재명이가 들어갈 때는 이놈들이 무죄 추정을 이야기했습니다. 무죄 추정. 그리고 이놈이 대통령 입후보를 할 때는 아직도 재판이 확정되지 않았다. 개소리를 했습니다. 지금 이 무도한 판사놈들이 김용현 장관 석방을 단 하루 앞두고 재판을 이놈들이 신속하게 열어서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이런 개쓰레기들이었습니까? 이런 판사놈들이 개쓰레기가 아니면 뭡니까? 지금 당장 재판 열어서 이재명의 당선을 무효로 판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헌법 육십팔 조에는 대통령의 권리사항을 명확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판결로서, 판결로서 대통령의 당선을 무효할 수 있다. 판결로서 대통령도 분명히 무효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헌법에 왜 판결로서 대통령의 지위를 박탈할 수 있다고 헌법에 명시하고 있겠습니까? 이재명 같은 새끼가 나올 것을 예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놈의 판사놈들은 자신들이 봐야 되는 헌법 육십팔 조를 보지 않고 검사들이 봐야 될, 검사들이 봐야 될 헌법 팔십사 조를 인용해서 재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헌법 팔십사 조에는 대통령이 재임 중에 기소되지 않는다. 누가 기소합니까? 검사입니다. 그런데 왜 판사들이 재판을 진행하지 않습니까?
이미 기소되어 있는 사건을 왜 재판을 하지 않습니까? 이놈의 좌익 새끼들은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한다고 지랄지랄합니다. 그러면서 이놈들이 지금 이재명은 아주 특별하게 재판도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재판을 어떻게 했습니까? 신속하게 이놈들이, 특검놈들이 기소를 하자 즉시 재판을 진행해서 영장을 발부하는 이런 개같은 짓을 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사회가 가장 부패했습니다. 어느 사회를 보더라도 사회 부패의 척도를 볼, 볼 때 어느 사회가 가장 부패했는지 그 정도를 측정할 때 도둑놈이 도둑질할 수 있습니다. 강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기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회가 가장 부패하고 가장 극악하다라고 판정을 할 때는 어떤 때냐면 판사놈들이 뇌물을 받아 처먹고 판사놈들이 부탁을 받고 재판하는 그런 경우가 가장 극악한 사회다라고 판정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그 지경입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가장 극악한 사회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고대 재판관들은 신발, 그 신발 한 짝을 받고 재판을, 판결을 굳게 했습니다. 그런 사실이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시대나 이 판사놈들이 그 재판을 굳게 할 때, 재판을 아주 제멋대로 할 때 이 사회는 붕괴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대한민국을 살려야 됩니다. 판사놈들이 이 나라의 법과 질서를 무너뜨렸지만 우리 시민들이 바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육삼 대선, 육삼 대선 선관위원장 다 누굽니까? 판사놈들입니다. 이놈의 판사놈들이 선관위 위원장은 반드시 판사가 해야 된다는 법이 없는데 선관위 위원들 중에 호선, 뭡니까? 서로 지명해서 하는 것입니다. 호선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놈들이, 이놈의 판사놈들이 선관위 위원장을 독식하고 있습니다. 왜 이놈들이 선관위 위원장을 해야 된다는 당위성도 없고 염치도 없는 놈들이 지금 계속해서 선관위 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선관위 위원장은 누가 해야 됩니까? 우리 국민들 중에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선관위 위원이 되어서 그 중에서 선관위 위원장이, 국민이 선관위 위원장이 되어서 공정하게 선거를 치러야 되지만 지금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판사놈들이 선관위 위원장을 독식하면서 아무런 법률적 근거도 없이 이 개같은 놈들이 이 나라의 선거를 짓밟고 있습니다.
판사놈들이 이렇게 투표, 위조, 복사, 그리고 투입, 그리고 아주 엉망진창인 이 선거 절차를 강행하고도 이놈들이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판사놈들이 기어코 선관위원장을 독식하고, 그리고 그들이 선관위원장놈들이 그놈들이 선거 범죄를 자신이 수사하고 자신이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선관위 이런 판사놈들을 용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처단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에 한 줌도 안 됩니다. 이놈들이 한 줌도 안 되는 권력들이 지금 문형배 같은 이런 자들이 지금도 아마 이번 대선 끝나고 홋카이도 여행 처단할 것입니다. 국가 세금으로 선관위 위원들과 함께 이번 대선도 잘 훔쳤다 이러면서 아주 해외로 여행을 쳐돌아다닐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절대 이 선거 승복하면 안 됩니다. 저는, 저는 오천만 명이 승복을 하더라도 저는 절대 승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범죄 선거를 반드시 승복하지 않는 것이, 굴복하지 않으면 저너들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범죄 선거 절대 굴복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 판사놈들 반드시 처단할 때까지 우리 시민들이, 그리고 이 시민들이 다시 새 정부를 세울 때까지 여러분들이 절대 굴복하거나 좌절하거나 그리고 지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제가 한마디만 더 드리고, 예. 다시 한번, 예, 오밤중이긴 하지만 죄송하지만 이 나라 역사적인 날입니다. 어, 범죄 판사놈들의 만행을 규탄하는 의미로 김용현 장관 석방하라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김용현 장관 석방하라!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네, 여러분 진짜 진짜 마지막입니다. 어, 이 자리에는 이 자리에는 지금.